자, 이번 영상에서는 겟앰프드 키우기 방치형 모바일게임 2일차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현재 스테이지를 보시면은 457 스테이지 계속해서 쭉쭉 스테이지를 밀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생 무과금으로 육성하고 있는데 처음에 400 스테이지까지는 쭉쭉 밀 수가 있어요. 근데 400 스테이지에서 어느 정도 막히더라고요. 그때부터는 이제 소환도 많이 해주고 spec up도 하고 계속 방치 돌리면서 업그레이드 해줘서 현재 457 스테이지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테이지 미는 꿀팁을 살짝 얘기를 해드리자면은, 스테이지 보스에서 막힌다, 그러면은 음식을 먹어서 보스 처치해가지고 스테이지를 더 미는 것도 좋고요. 또는 소환권이 생길 때마다 수시로 소환을 해준 다음에 캐릭터들 업그레이드 해주는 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이제 소환할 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 다이아를 사용할 때는 이 상시 영웅 모집 여기에 사용하시는 거는 완전 비추천해 드리고요. 클라우디아 특별 모집, 코로로 특별 모집 여기다 사용하시는 거 추천해 드립니다. 왜냐면은 이 포인트를 쌓았을 때 SSR 영웅을 확정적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아 뽑기에는 이 코코로나 클라우디아 특별 모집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또 이 둘 중에 하나를 뽑자면은 클라우디아를 가장 추천해드려요. 자, 이게 왜냐면은 클라우디아 같은 경우는 캐릭터 정보를 보시면 SSR 플러스입니다. 근데 코코로 같은 경우는 SSR 플러스가 아니라 그냥 기본 SSR이죠. 현재 SSR 플러스는 클라우디아밖에 없기 때문에 다이아를 사용할 때는 클라우디아 위주로 뽑아주시는 거 추천해드리고요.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클라우디아 뽑아가지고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저의 영웅덱을 보시면은 전부 다 SSR 맞춰줬고요. 자, 뽑기 티켓 있는 거 간단하게 사용을 하자면은 SSR이 나와줘야 되는데 확실히 SSR이 정말 안 나오긴 합니다. 자, 이번에도 안 나왔죠. 보시면은 아직 SSR 확률이 0.12%이기 때문에 나올 확률이 굉장히 적어요. 그래도 현재 영웅 모집 레벨 6레벨까지 만들어줬고 나중에 10레벨을 만들어줘야 0.2%가 됩니다. 그래서 SSR 나올 확률이 확실히 빡세고요. 또 지금 1, 2도전 미션을 보시면은 전부 다 오픈이 되었어요. 뭐 아직 단계가 낮기 때문에 그래도 쉽게 쉽게 클리어를 할 수가 있지만 나중에 단계가 높아지면은 클리어가 좀 힘들어지긴 하겠죠. 지금 8단계를 진행 중인데 보시다시피 굉장히 쉽게 클리어를 하고 있습니다. 자, 클리어 해가지고 보상 받아주고, 또 지금 보시면 광고 보기를 통해서 두 번을 더 돌아줄 수 있어요. 이 광고 보기 플레이 같은 경우는 도전 크레딧뿐만 아니라 모든 던전 다 추가적으로 두 번 돌 수가 있기 때문에 광고 보기를 통해서 추가 열쇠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1, 2도전을 보시면은 밑에 도전 특성칩이 보이시죠? 이 도전 특성칩을 도시면은 이런 식으로 특성칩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특성칩 같은 경우는 트레이닝 옆에 특성이라고 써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각각 칸마다 능력치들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특성집을 통해서 이렇게 능력치 오픈할 수가 있고요. 또 여기 보시면은 오파츠라고 있죠. 오파츠 같은 경우도 여기 트레이닝 칸에 오파츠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장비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획득을 눌러가지고 각종 오파츠를 얻어주시면 돼요. 그런데 이 오파츠가 레벨업 비용 대비 효과는 별로여서 레벨업 하시는 것보다 초반에는 획득을 통해가지고 다양한 오파츠 얻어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자, 그리고 현재 전투력 81만의 상태에서 이 수련의 탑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봅시다. 이게 10단계부터 난이도가 팍 어려워지더라고요. 지금 보시면은 분명 spec up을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몇몇 캐릭터가 죽고 있습니다. 그래서 10단계부터 난이도가 굉장히 어려워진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클리어를 했죠. 자, 10단계에서 11단계 갈 때는 뭐 난이도가 그렇게 많이 어려워지는 것 같진 않아요. 12단계 클리어. 자, 13단계 간신히 클리어했습니다. 14단계는 못 낄 것 같은데요? 어? 14단계를 더 쉽게 클리어했네? 자, 15단계 갑시다. 자, 아쉽게도 15단계 클리어를 못했습니다. 5단계마다 확실히 난이도가 빡세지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특수도전. 이거는 이제 뭐 레이드 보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거는 웬만하면은 자기 전에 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왜냐면은 요거는 최대한 spec up을 해서 기록을 세우는 게 좋기 때문에 웬만하면 자기 전에 하시는 거 추천해 드리긴 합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보스 피가 점점 줄어들죠. 그리고 보스를 잡는다, 그러면은 레벨 2가 됩니다. 그리고 또 레벨 2에서 보스를 잡는다, 그럼 레벨 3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레이드 해가면서 잡으면 되는 보스예요. 자, 일단 제가 3단계는 클리어를 못 해봤거든요. 근데 이번에 spec up을 해가지고 3단계는 클리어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잠깐만, 피가 다행입니다. 3단계 클리어했고 4단계는 클리어 못할 것 같아요. 그래도 피를 생각보다 쭉쭉 빼주고 있는데요? 죽지만 않으면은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제발! 아, 까비. 자, 일단 4단계 클리어는 못했습니다. 자, 그리고 보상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토벌증표, 인챈트 소재 얻을 수가 있는데, 토벌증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상점에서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인챈트 소재는 이제 캐릭터 들어간 다음에 액세서리 강화 누르시면은 인챈트를 통해서 옵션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캐릭은 배틀 소림사라는 장갑을 액세서리로 끼고 있거든요. 그리고 다른 캐릭터를 보시면은 얘는 옴니사이더라는 파츠를 액세서리로 끼고 있죠. 그래서 요런 거를 강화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액세서리는 그냥 기본 고정적으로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인챈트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랜덤으로 옵션이 나와줘요. 이 확률 정보를 통해서 옵션 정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액세서리 강화 같은 경우는 각성을 해야 되는 조건이 있습니다. 지금 얘 차고라는 캐릭은 각성을 하나도 안 했죠. 그래서 액세서리 강화를 보시면은 각성 안 해가지고 이제 해제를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참고로 각성 같은 경우는 똑같은 캐릭을 얻어줘야 이 카드를 통해서 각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특수도전도 마찬가지로 광고 보기를 통해서 추가 입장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여기 보시면 이벤트가 있죠. 요 이벤트 같은 경우도 꾸준히 참여하신 다음에 보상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이렇게 아이템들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근데 요거를 계산해봤는데 매일매일 꾸준히 얻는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거 전부 다 구매가 가능하겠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1, 2 구매를 먼저 전부 다 구매해 주시는 거 추천해 드리고요. 나머지 전부 다 모았을 때 그때는 뭐 SSR 영웅계약서, 코코로 이런 거 얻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뭐 이 크레딧, 영웅 경험치 요런 게 필요 없다 그러면 남는 발렌타인 초콜릿으로 이 일반 영웅 모집 티켓을 전부 다 구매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이 한계 돌파 경험치를 좀 추가적으로 구매를 해주겠습니다. 자, 이게 왜냐면은 지금 차후를 보시면은 레벨 30을 달성해가지고 한계 돌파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과연 얼마나 올라갈지. 뭐 지금 능력치가 따로 올라가는 건 아니고 최대 레벨이 상승되네요. 그래서 이제 레벨 40까지 올릴 수가 있습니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조금 더 좋은 캐릭한테 사용을 해줄걸. 왜냐면은 그래도 SSR을 먼저 올려주는 게 좋기 때문에 얘한테 사용을 해줄걸 그랬어요. 자, 그리고 지금 470 스테이지에서 막혔는데 보스한테 한번 가봅시다. 아, 지금 피다는 속도를 보니까 간당간당한데요? 여기서 아군만 안 죽으면은 깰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군이 한 명 죽는 순간 바로 밸런스 무너질 것 같거든요? 아니네? 자, 거의 다 죽였습니다. 오케이, 잡았고요. 자, 근데 만약에 보스를 밀다가 보스한테 막힌다 그러면은 이제 음식을 사용해서 spec up을 조금 더 한 다음에 잡아주는 것도 좋겠죠. 아니면은 요런 아이템 사용한 다음에 바로 spec up 하시고 보스 잡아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웅 모집 270번 할 수가 있었는데 제발 SSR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어요. SSR 확률이 너무 낮아가지고 하나만, 제발 하나만. 자, 마지막! 아, 까비 안 나왔죠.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겟앰프드 키우기 2화 찍어 보았는데요. 이제 무과금 육성이라서 그런지 슬슬 막히기 시작합니다. 그래도 오늘까지 충분히 500스테이지 돌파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일단 지금 랭킹을 보시면은 1위 하신 분이 지금 1178스테이지까지 밀었다고 하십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또 475스테이지에서 막혔네요. 5스테이지마다 보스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계속해서 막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쨌든 계속 방치 돌린 다음에 또 spec up 해가지고 다음 3화 때 얼마나 spec up 됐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더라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정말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